죽은 자들의 영혼이 다시 돌아왔다. 귀몽 앵콜 공연. 제주민속촌 야간 개장 조선 할로윈. 10월 28일부터 10월 31일까지 제주민속촌에서 펼쳐지는 할로윈 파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본 행사는 JIBS가 후원합니다. 귀몽 조선 할로윈으로 돌아왔다. 화려하고 볼거리 가득한 영혼들의 축제. 제주민속촌에서 펼쳐지는 할로윈 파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제주민속촌 야간개장. 제주민속촌 야간개장 귀몽 조선 할로윈. 문의 787-4501. 본 행사는 JIBS가 후원합니다.